새벽이에요. 새벽, 새벽, 아침 일찍 새벽이에요. 새벽이라고 하지만 일곱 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새벽이 아니죠. 그냥 아침인 거예요. 아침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 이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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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바로 아이폰 텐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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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알, 어, no, no. 어제 컨텐츠는 조금 기운 없었죠. 오늘은 조금 활기차게 에너제틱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에너제틱한 이유 바로 아침밥을 먹었기 때문이지요. 오늘 주제 뭐냐? 아이폰 텐알, 십알, 텐알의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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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마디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켰어요. 조금 더 동이 트고 나서 지금 어, 리뷰를 했어도 됐는데 승질 급하고 마음 급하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바로바로 얘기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치는 성격 때문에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텐알의 배터리 괜찮습니다. 매우 괜찮습니다. 만약에 아이폰 텐알을 사야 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건 배터리예요. 정말 엄청나게 탁월합니다. 진짜로요. 보통 제가 사용하는 패턴이 아침에 출근해서 테더링을 걸어서 노트북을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회사 인트라넷 망을 사용을 하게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 라이센스들이 회사의 망과 물리면서 라이센스가 좀 애매해지거나 섞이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뭐 소프트웨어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그냥 어, 라이센스 법적 권한에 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서 어찌됐든 저는 개인 그 테더링으로 해서 요금제도 백오십 기가바이트를 쓸 수 있는 요금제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 달마다 백이십 기가씩 꾸준히 쓰고 있죠. 나머지 삼십 기가 뭐 하냐고요? 가족들한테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 나눠주는 서비스도 있다고 하니까요. 포인트는 뭐냐면 그렇게 테더링을 걸어서 쓰면 아이폰 텐 같은 경우에는 늘 늘상 말했듯이 오후 한 시에 배터리가 다이합니다. 바로 죽어요. 그냥 짤 없이 죽습니다. 충전기 안 꼽아놓으면 그럼 바로 죽어요. 아, 그래서 이 자식이 참 배터리가 정말 아, 안 습니다 싶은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아, 배터리 효율 성능이 아직도 구십 퍼센트나 남아있는 거에 비하면 너무 빨리 죽는 거죠. 성능도 너무 안 좋다라고 판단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텐알의 배터리는 정말 혜자스러운 겁니다. 이천칠백 밀리암페어인 아이폰 텐에 비해서 고작 이백 밀리암페어밖에 늘어나지 않았는데 또 이렇게 엄청난 배터리 효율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건 또 다른 통신칩을 썼는지 뭔지는 몰라도 확실하게 오래갑니다. 하루 종일 테더링을 걸어서 써도 퇴근하기 전에 배터리가 죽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가고 있다는 얘기죠. 배터리 경고는 집에 가서야 뜹니다. 그래서 가끔 충전하는 걸 까먹을 때도 있어요. 갤럭시 노트 나인 같은 경우가 사천 밀리암페어를 탑재하면서 all day 배터리라고 자랑을 했었었는데 제 체감상 느끼기로는 갤럭시 노트 나인은 사천 밀리암페어보다 더 효율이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확히 실험해본 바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아, 이 아이폰 텐알의 배터리 효율은 정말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요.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엄지척을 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아이폰을 사야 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어떤 한 가지 포인트로만 아이폰을 구매해야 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배터리가 될 것입니다. 이 배터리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평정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 구체적인 사용기 리뷰는 모아서 기를 모아서 한 방에 빵 하고 터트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지난번 지 세븐, 아, 지 세븐 리뷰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아, 오늘 리뷰는 여기서 <laughs> 마치겠습니다. 빠빠! 안녕! 어휴, 앞차가 빠 브레이크 등을 켜놨어.